아직도 부산을 포함한 동쪽 해안 지역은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. 이 지역은 오늘 밤을 지나서 내일 새벽까지 눈이 더 내릴 전망인데요. 일부 지역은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. 문제는 눈이 오는 동쪽 해안 지역에서 밤사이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 쌓인 눈이 얼어붙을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. 이 지역은 내일 출근길 교통에 큰 불편함이 예상됩니다. 오늘 밤은 물론이고 내일 아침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그럼 이 시각 구름 양상입니다. 동해안 지역은 계속해서 동풍이 유입되면서 눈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내일은 잠시 날씨가 잠잠해질 전망입니다. 하지만 목요일인 모레 다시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에는 낮 동안 눈발이 날릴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그 밖의 지역은 구름만 많겠습니다. 다음은 전국 날씨입니다. 내일 전국이 맑은 가운데 강릉을 포함한 동해안 지역은 오전까지도 눈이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서부 경남 지역은 오늘 화창한 날씨를 보였는데요. 내일도 이 지역은 구름만 간간이 지나겠습니다. 중부 경남 지역도 오후 들어 구름 많겠고요. 아침에는 영하권을 크게 밑돌아서 오늘보다 춥겠습니다. 부산과 울산 지역은 새벽까지 눈이 이어지다 그치겠고요. 낮 동안 산발적으로 눈발이 조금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